자, 후수를 잡았네요. 원앙마 차림 가겠습니다. 아, 이제 원앙 대 원앙 대결이고요. 자, 이분 역시 뭐 이제 선수 이제 후수 할 거 없이 굉장히 이게 좋아합니다. 원앙마를. 이제 말 그대로 이렇게 매니아고요. 자, 기대가 됩니다. 이분도. 자, 오로지 뭐 이제 원앙마 이제 뿐이다. 나한테는. 원앙마가 이제 그 최고다. 아, 이게 공격적으로 이런 식으로. 이야, 좋은데요, 아주. 이 칠 수도 있어요. 아, 이거 치는 거는 일단 보류하고. 자, 넘고요. 아, 이렇게 넘으신다. 자, 이거 빠지겠습니다. 쳐라. 이 빨리. 저희 주문이고. 이 치질 않네. 자, 이렇게 살을 한번 이렇게 띄워볼까요? 이래도 안 치겠습니까? 아, 진짜 안 치네. 자, 이렇게 가고요. 이렇게 귀상차림 가겠습니다. 저는. 넘나요? 이제 살을 올리고, 양기상까지 한번 이렇게 욕심을 한번 내볼게요. 이런 식으로. 이리 가신다. 이러니까 이 올리고 싶네. 이렇게 올리고. 하하하. 그렇습니다. 이제 미래에 이제 원앙마 이제 그 1인자고요. 세계를 이제 제패하겠다, 원앙마로. 예, 맞습니다. 이 드디어 이제 만났어요. 미래에 이제 꿈나무. 아, 제가 이제 그 테스트를 한번 해보죠. 1인자 이제 될 그 이제 재질이 이제 충분할까, 이분이? 자, 잡는다. 여기서 이제 모은다. 모아버릴까? 치고 싶기도 한데, 느낌적으로요. 한번 이렇게 모으겠습니다. 지금 이 모으는 게 어떨까? 자, 미래에 이제 그 1인자라 이제 뭐 기마, 면상, 뭐 양기마 다 이제 필요 없다. 그런 거는 나한테 뭐 이 장기도 아니야. 그 장기도 아니다. 그게 무슨 이 장기냐? <laughs> 자, 이 기상까지 가고 그 양기상 이제 다 차렸고요. 저희 이제 그 욕심은 다 차렸고. 아, 이제 뭐 둘까 여기서.
지금까지는요, 딱히 뭐 이제 날카롭다, 날카롭게 뭐 공격을 잘 했다, 상대가. 그런 거는 전혀 이제 없었고요. 계속 한번 지켜보죠. 아, 그렇습니까? <laughs> 자, 이 꿈을 깨야죠, 이 그런 분들은. 오, 이 대차를 피했어. 오, 이렇게 날카롭게 이제 찔러 이제 들어오시겠다. 이 찔러, 이 민다는 이 기세인데, 지금 두는 거 보니까. 아, 기세 좋게. 아, 좋아요. 이 살을 이게 닫긴 해야 되는데, 지금. 뭘 이렇게 닫을까? 뭐가 이게 답일까? 자, 이거 이제 이쪽이 답인 것 같기도 하고, 갑시다. 이렇게 가고. 이 밀겠어요. 잘하면은. 자, 이 밀지 않을까? 아, 이런 식으로. 야, 이렇게 둬서 1인자가 이제 되겠다. 와. 자, 이거 치면은, 이 먹나요? 이 달라고 그러면은. 지금요, 느낌적으로 이게 지금 한번 이 달라고 하고 싶어요. 이게 어떻게 둘까, 상대가. 이제 미래에 이제 그 1인자가 이제, 그렇죠. 그렇게 이제 가란 얘기고. 자, 치면은 이게 포로밖에 이제 잡을 수가 없어요. 그렇죠? 이때 이거 이 자리 가면은 이거 어떻게 하려고. 자, 이렇게 가면은, 다음에 이제, 아하, 그런 식으로. 이야, 아주 이 발상이 참 좋은데요. 근데요, 아, 이게 있어요. 여기서 이수가 이게 통렬하죠. 이런 식으로 이제 빠지면은 이 차가 이제 걸림으로 해서 이거 이제 어떻게 해, 이거. 차가 일단 걸렸어. 여기서 같이 반격 이제 하나요? 이렇게 이제 둘 수도 있고. 일단은 이게 중요한 게, 아, 그런 식으로 같이 걸어버린다. 야, 이 잘 봤는데 진짜. 오, 이 재질이 있어 이분은. 야, 이 만만치가 않어, 이 두는 거 보니까. 일단은 이렇게 피해야 할 것이고, 아, 이 자리 가면은 이게 양차 이렇게 씌우는 맛이 있으니까. 오, 아, 이 정도. 야, 대단한데요? 그렇죠. 그 정도 이제 갈 때 상이 떠버린다, 여기서. 그냥 저거 이제 쳐버린다, 여기서.
그냥 간명하게 이렇게 마가 이제 나간다. 그냥 몇 가지 좀 진행이 있는데요. 여기서 이거 치고 이거 이제 칠 수도 있어요, 제가. 아니면 그 이제 마가 이제 나가면은 옆으로 가나요? 그냥 그 이제 알기 쉽게 두겠습니다. 이거 치고요. 이거 차로 이제 잡겠죠. 뭐 둘까 여기서 상대가. 자, 1인자가 이제 되겠다. 이야, 이 가둬버렸어, 그를. 제가요, 봅시다. 이렇게 갈 때요, 이 달라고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나요, 여기서? 이제 옆으로 하겠죠. 이제 그 졸이 좀 움직이지 않을까? 좀 이제 예상해보고, 여기서는. 그 이분은 참 이 재질이 있어요, 보니까. 허허. 아, 그렇지. 그렇게. 아, 잘 둔다. 이 피하는 게 이거 잘 둔 것 같아요, 지금 보니까. 야, 이 잘 두는데? 그 여기 오면은 이게 차가 이 자리로 이제 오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? 어? 이 자리 이제 가면은, 자, 이렇게 간다고 이제 할 적에 친다. 이거 씌운다. 이거 씌우고 이렇게 말을 이제 달라고 한다. 야, 이 변화가요, 이게 참 복잡한데요, 여기서. 이 대차를 해버려. 그 알기 쉽게 그냥 대차하겠다. 그 이리 가죠. 이거 대차 안 하고 여기 가죠. 이거 당연히 이렇게 가고. 그렇죠. 이때요, 이제 상대가 이제 반격하는 게 이수가 있어요, 여기서. 그래서 지금 이게 마가 살짝 이제 빠지는 게 이게 답이 아닐까? 이렇게 하고 이제 그 이거 치는 수 이제 한번 보겠다, 이렇게 하고. 살짝 좀 복잡했어요, 이 수순이. 그렇죠. 이러면은 이거 잡죠. 잡고 차로 이거 잡고 이 자리 오나요, 설마? 그 넘고 이 넘음으로 해서 이 걸리죠. 아, 이렇게 왔어 또. 이거 쳐달란 얘기인데 이거 어떻게 이거 안 쳐? 이 쳐버리지 이거를. 치고 뭐 이 기습을 이제 노리겠다, 이런 식으로. 약간 좀 이게 맛이 좀 안 좋기도 해요, 이게. 야, 이거 칠까 말어, 이거. 참, 이거 고민된다. 아니, 치겠습니다, 그냥. 이거 치고요. 예, 재밌게 한번 둬보죠. 이렇게 치고. 약간 좀 이 맛이 좀 안 좋긴 한데, 그 한번 치겠습니다. 치고, 이제 어떻게 둘까?
이리 오나? 이 자리 오나? 여기 와서 이거 이제 잡겠다, 이런 식으로. 자, 이 정도 그 예상해보고요. 이거 이제 가면은 잘 돈 거고, 이렇게 두면은 이 포가 이제 좀 죽을 것 같기도 해요, 여기서. 근데 뭐 이렇게 쉽게는 안 죽겠죠? 허허. 이러면은 이거 노타임이지. 이거 치죠. 이거는 치고. 자, 이거 잡는 데까지 한번 다 이거 잡겠습니다, 저는. 오, 이건 뭐 이제 안 되지. 이 상이 있는데 이거 못 보신 것 같은데. 자, 이 가고요. 이런 식으로. 아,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이게 1인자가 이거 될 수가 있을까? 그렇죠. 이제 먹고, 아, 이 물 건너 이제 간 것 같아요, 아무리 봐도. 아, 1인자를 이 꿈꾼다. 이게 마가 이제 움직이겠죠? 아, 그 참 이게 묘하다. 이게 자리가, 포가.
10초 남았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이게 마가 이 자리 이제 오고, 여기가 일단은 이게 일감이긴 한데, 이수가 이렇게 간다고 할 적에 다시 이제 오겠다. 좋습니다. 이제 어떻게 둘까? 이거 이 가면 이제 안 돼요, 이 자리는. 그렇습니다. 내가 이제 그거 안 된다고 했는데, 아, 이 물 건너 갔어요, 상대가. 그렇습니다. 자, 이게 안 되는 것 같고, 자, 이렇게 모으고, 이제 다시 이렇게 모으나요? 하하. 아, 이 물 건너 갔다. 안타깝다. 자, 간다. 넘는다. 이 자리 이제 온다. 그냥 이렇게 알기 쉽게. 자, 이렇게 가고요. 예, 알기 쉽게 이제 두겠습니다, 저는. 이렇게 가고. 야, 근데요, 이게 있어요. 이 장군에 이게 참, 와, 이 한 방이 있어요, 지금. 제가 저희 방심을 좀 했어요. 이거, 와, 이거 나이트 이거 한 방이 있네, 이제 보니까. 그래서 이 자리를 좀 가야 할 것 같아요. 이거를 넘는다. 이쯤 이렇게 넘겠습니다. 그냥 알기 쉽게. 이 정도 이제 가고. 자, 이렇게 마도 이렇게 한번 나가보고, 지금. 자, 이 자리 이제 오란 얘기고, 저희 이제 주문이고요. 옆으로 가지 않을까요? 이게 싫으니까, 이게 포가 이게 넘는 게. 그렇습니다. 이렇게 밀고, 다음에 그 이제 다시 이제 빠지겠다. 저희 이제 전략이 이제 그렇고요.
자, 이거 빠지고 이렇게 옆으로 가나요? 아, 이거 어떻게든 빨리 이거 넘겠어 나는. 아, 이렇게 죽인다. 이러니까 뭐 이 잡기가 싫어 또. 자, 이렇게 가면은, 아, 이제 와서 그 느낌이 여기죠? 이 자리 이제 가는 게 저희 느낌이고, 이거 이제 치겠다. 이거 안 될 소리고, 이제 면포가 아니고 이때는 그 이제 하포가 이제 가야죠. 예. 이거 칠 수가 이제 없습니다. 이거 치고 싶은데 그렇죠. 자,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한번 이 사이드 이제 스텝 이제 한번 밟고, 자, 여기까지. 자, 여기 이제 못 옵니다. 아, 이 뭐 이제 어렵다 보고. 자, 이제 기권했네요, 상대가. 자, 이제 그 2판은 여기까지였어요.